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화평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는 평화를 전하신 분이실 뿐 아니라 평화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멀리 있던 이방인에게도 가까이 있던 유대인에게도 동일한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갈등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하늘의 화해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배는 장소나 민족의 구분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영적 연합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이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것이 진정한 복음의 결과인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담을 쌓고 있다면 주님이 전하신 그 평화의 복음을 다시 마음에 새깁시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 마음에, 가정에, 교회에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